좋은 아침! 여기는 철거 다 했어요. 여기는 일 층 상가, 이 층에 집을 만들고 있어요. 서울, 서울에서 내려온 부부가 요걸 샀어요. 가문중학교, 가문 우체국, 우체국 바로 뒤에. 여기에다가 아직 아이들이 세 명이라서 방을 세 개 넣고 주방, 거실, 화장실 넣을. 이건 또 뭐? 아, 리모델링 할 자리예요. 오, 전망이 와, 정말 넓고 좋네요. 예쁘게 잘 꽂혀볼게요. 안녕.